자, 천천히 한번 풀어. 야! 자, 이씨. 한번 풀어볼게. 일단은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오라고 나와 있으니까 일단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뭘까요?
가정.
가정이죠. 그러면 누구를 가정할까? 여기에 X좌표?
하나 아무거나.
여기에 X좌표? 빨리 정해봐.
오른쪽.
어, 나는 여기로 할래. 자, 너의 X좌표를 내가 나름 T라고 가정을 했다 이거야. 됐죠? 그러면 너의 Y좌표인 너의 이름은 이의 마이너스 T제곱이 되는 거 맞아요? 됐지? 자, 그런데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오래요. 오래요. 그래서 나의 좌표는 T 플러스 오가 되는 거 맞죠? 그죠? 자, 그러면 요놈의 Y좌표는 뭔데요?
이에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오고요. 맞죠? 그럼 나의 Y좌표는 뭔데요?
A에 T 플러스 오
A의 A의 T 플러스 오제곱. 됐죠? 근데, 근데, 자, 우리에게 주어진 정보가 여러 개가 있는데요. 나는 나다. 맞죠? 옛날에 쌤 비밀번호였는데. 이의 마이너스 t제곱은 a의 t 플러스 오제곱 식 하나 나왔죠? 됐죠? 자, 그 다음에 또한 문제에서 제시되어 있는 게 선분 비씨의 길이가 몇이라고 제시되어 있어요?
이분의 삼십.
이분의 삼십일이지. 즉, 잘 봐. 이의 마이너스 t제곱이 얘의 y좌표고, 너에서 너 빼기 이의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오가 이분의 삼십일이에요. 됐지? 자, 우리 친구들 진짜 이걸 보는 눈이 너무도 없던데, 얘가 이의 마이너스 t제곱이지. 그럼 너는 이의 마이너스 t제곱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오제곱이지. 맞는데요?
응? 뭐랑 뭐랑 뭐랑?
이의 t제곱, 이의 마이너스 t제곱 빼기 이의 마이너스 t제곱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오제곱이라고요.
아, 응.
맞지? 앞으로 뺄 필요도 없어. 얘 몇입니까?
마이너스.
삼십이분의 일이죠.
아.
그럼 이의 t제곱, 이의 마이너스 t제곱에다가 삼십이분의 일에 이의 마이너스 t제곱을 빼시면 남는 건 누구? 삼십이분의 삼십일만큼의 이의 마이너스 t제곱만 남는 거야. 이해 안 되지? 그래, 왜 이거를 근데 이해를 진짜 못하지? 자, 쌤이 누차 얘기하지만 니랑 니 똑같이 생겼잖아. 잠깐 x로 봐봐. 너도 x야. 그럼 x 빼기 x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오제곱이지. 그럼 얘는 x 빼기 삼십이분의 일의 x까지는 이해됐냐? 이게 누군데? 누군데? 삼십이분의 삼십일 x잖아요. 이거. 응? 요게 좀 가능하면 좋겠고요. 자, 그렇구나. 그런데 네가 몇이구나.
음.
네가 몇이구나.
저게 이분의
이분의 삼십일이구나. 따라서 이의 마이너스 t제곱이 십육이구나. t는 마이너스 사구나. 됐습니까? 자, 그럼 t가 마이너스 사니까 여기 그대로 대입하시면 이의 네 제곱은 a의 다 일 제곱이네. 따라서 a는 십육. 끝났습니다.
음.